여성 갑니다. 우리 여자들은 아무리 이런 거 사도요, 이쁘지 않으면 안 사요.
음? 네. 안 되죠.
요거 지금 melange gray 컬러 디자인 보세요. 허리 라인 S라인처럼 보이게 배색 넣었어요.
네.
시원해 보이는 이런 원단으로 배색 넣었고요.
네. 음.
깃 한번 세워주세요, 동혁 씨.
저는 되게 좋았던 게요. 그 여자분들 깃을 세웠을 때 약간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여기에 다시 한번 배색을 넣어드렸는데 이게 되게 고급스러운 배색이에요.
이것도 자가드 패턴으로 해서 완전 세련되게 지금 뭐 네이비, 민트 이거는 무조건 깃을 세워줘야 돼.
예. 예뻐. 그리고 시원해.
너무 예뻐요.
예.
우리 엄마가 이거부터 손에 그냥 바로 짚으시더라고요.
그죠? 이게 따라가는 게 솔직히 깃 하나 세웠을 때 포인트가 달라질 수 있는 거고요.
네.
그 melange gray에서 봤던 느낌이랑 다르게 화이트에서는요. 그 깔끔하지만 안쪽에 다시 한번 단추 하나 풀었을 때 데님 원단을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포인트가 될 수 있죠.
아.
젊어 보일 수 있죠. 그리고
그리고 얘도 깃을 세워야 돼.
한번 세울까요?
네.
그러면은 데님 포인트 들어가죠. 더 젊어 보이죠?
이쁘다, 이쁘다. 반전, 반전.
그리고 라인 자체가 허리 라인을 잘록하게 만들어드렸어.
네.
그래서 내려오면은 요 라인 자체가 약간 여성분들 운동을 하지 않아도 <laughs> 걸그룹처럼 예쁘게 만들어드렸고, 세 번째 보실 컬러가 바로 레드 컬러.
네. 걸그룹처럼, 걸그룹처럼. 네.
레드 컬러도 역시나 그 실리콘 저희 로고 처리 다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일반적으로 레드만 넣었으면 심심해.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블랙으로 해서 포인트를 넣어드렸습니다.
블랙으로. 약간 그라데이션 된 것처럼 완전 세련되게 디자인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음? 아, 되게 예쁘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네이비입니다.
네.
네이비 제가 입고 있는데 진짜 네이비는 그냥 평상시에 청바지도 괜찮고요.
네.
요즘 면바지 같은 거 많이 입으시죠?
네.
그리고 옆에 남성이랑 동일하게 이렇게 다 네이비도 화이트 배색 처리 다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네.
자, 저희 지금 동혁 씨 먼저 입은 거 갈까요? 동혁 씨?
아, 그럴까요?
네.
근데 여성분들도 똑같이 이렇게 기능성 셔츠 네 벌이랑 windbreaker 바람막이 가는데 제가 입고 있어요.
남성 지금 주문 너무 많은데. 네.
남성용 똑같은데 정사이즈 선택하시면요. 진짜 좋았던 게 그 여행 가실 때 이런 거 한벌 가지고 가셔야지 갑자기 추워지거나 비가 오고 나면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다 보시면은 약간 원단감 자체가 구김 적게 가고, 그리고 살가 닿았을 때 되게 부드럽고 시원하고, 그리고 이게 되게 날아갈 것 같이 가볍다고 말씀드려야 되나요? 그리고 이거를 입으면서 벗었을 때 이거를 좀 보관하기 어려우면 어떨까 생각 드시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요게 돌돌돌돌 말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딱 한 줌. 그리고 저희가 packable bag 드리니까 요렇게 해서 딱 넣어보시면은 바로 변환한 게 요렇게. 이게 바로 요렇게 한 개 들어가는 게 원단감 자체가 굉장히 좋아서 되는 거예요.
편하겠다. 네.
그리고 살가 닿는 부분도 시원하고. 그래서 요거를 고객님께서는 항상 차에 두고 가시거나 아니면 운동 가실 때 아니면 뭐 테니스 치실 때 항상 쓰시면 되는 거고요.
네.
모델분들 입고 계시지만은 솔직히 이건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어차피 이제 티셔츠 따로 뭐 저런 윈드 재킷 따로 이게 아니라 저희가 다 드리기 때문에 안에는 기능성 셔츠 지금 모델분이 네이비 입고 있고요.
네. 네.
거기에 바람막이 점퍼 세트로 입었어요. 여자도 마찬가지. 지금 화이트 셔츠에다가 화이트 windbreaker 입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지금 저희 완벽한 구성, 저희 지금 동혁 씨가 아쿠아 블루 또 티셔츠 입은 거 잠깐 보여드릴 텐데 얘는요, 사이즈 좀 있으신 분들 있죠.
네.
내가 배가 나왔다, 내가 정말 살이 많아서 뭘 입어도 답답하다 하셨던 분들은 저희 에어워크 브랜드로 하세요.
네.
진짜 이 스트레치라든지 기능성이 달라요.